역대하 15장 1절에서 7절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지금의 평안에 만족하지 말고 성숙하라, 지금의 평안함에 만족하지 말고 성숙하라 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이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어제 우리가 이전의 본문을 보게 되면 남유다왕 아사와 남유다 백성들이요, 이 구스라는, 북아프리카에 있는 구스라는 큰 나라 100만 대군을 이끌고 오는 군대와 전쟁을 했습니다. 이때 전쟁을 할 때 이 아사왕이 기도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붙들고 나갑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 전쟁에 승리하도록 도와달라고 할 때 하나님께서 구스의 100만 대군을 무찌르십니다. 이기게 해가지고 이 아사왕이 구스의 100만 대군을 다 이길 뿐만 아니라 그 그랄 땅, 그들의 전초기지였던 그랄 땅에 들어가서 양과 소와 수많은 전리품을 가져가지고 돌아옵니다. 이 돌아올 때 선지자 아사랴가 와서 맞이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전쟁의 승리에 도취되어서, 이 전리품에 도취되어서 흥분되어 있는 아사왕과 남유다 사람들을 향하여서 아사랴를 통해서 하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이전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여호와와 함께하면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실지라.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말을 하면서 더 구체적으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한다는 게 뭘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찾는 거예요. 찾는 것. 하나님을 찾는 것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거예요. 너희가 만일 그를 찾으면, 하나님을 찾으면 그가 너희를 만나게 하시려니와 너희가 만일 그를 버리면 그도 너희를 버리시리라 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한다는 것은 뭡니까? 하나님을 찾는 거죠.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만나주시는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이 은혜를 기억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근데 하나님과 멀어져요. 그러면 하나님도 우리를 멀리하세요. 우리가 하나님을 멀리하면요, 하나님도 우리를 멀리하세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을 찾도록 의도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래서 매일의 삶 속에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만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종교적인 행위에 익숙한 나머지 왜 내가 하나님을 버려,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어느 순간에 찾아오는 유혹이라든가 시험, 그리고 일상의 분주함과 나태함 때문에요, 이 북이스라엘 사람들처럼요, 우리 스스로 금송아지를 만들어요. 아, 내가 이렇게 하면 되지. 이 성경에 말하고 교회가 계속해서 지켜왔던 이런 예배를 무시해버리고 내가 스스로 금송아지, 내가 스스로 산당을 만들어서 이렇게 하나님 섬기면 되지라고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하나님을 멀리하는 사람들이 꽤 됩니다.
그건 옳지 않은 거죠. 하나님의 말씀이 또 하나님께서 교회를 통해서 주시는 예배를 꾸준히 지켜나가는 것이 하나님이 축복하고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선지자 아사랴를 통해서 전하시는 하나님의 경고 두 가지를 같이 한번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째는 신앙의 역사를 기억하라는 거예요. 신앙의 역사를 기억하라는 거예요. 지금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누어져 있는 시대입니다. 그래서 이 아사랴 선지자가 흥분해 있는 전쟁에 승리하고 전리품을 가지고 오는 유다 백성들이 흥분해 있는 상태에 있을 때 아사랴가 경고의 메시지로 누구를 예로 드냐면 그들의 형제인 북이스라엘을 예로 들어요. 그 북이스라엘은 어떤 지경에 이르게 되냐면 이들이 금송아지를 만들고 산당을 만들면서 이들에게는 하나님이 떠나는 인생, 하나님을 버리는 삶을 살았다는 거죠. 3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스라엘의 참신이 없고, 여기 이스라엘은 북이스라엘을 말합니다. 이 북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참신이 없고 가르치는 제사장도 없고, 그렇잖아요. 제사장들을 다 쫓아내버렸잖아요. 가르치는 제사장도 없고 율법도 없고 하나님의 말씀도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도 없고 자기 뜻대로 예배를 드렸던 거죠. 없는 지가 오래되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떠나간 지가 오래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의 삶이 어떤 지경이 되었는지 5절과 6절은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때에 온 땅의 모든 주민이 크게 요란하고 혼란스러웠다는 거죠. 사람의 출입이 평안하지 못했대요. 늘 평안함이 없었대요. 그 평안함이 없는 것이 전쟁이죠. 이 나라와 저 나라가 서로 치고 이 성읍이 저 성읍과 또한 서로 치고 피차 상한 바 되었나니 이는 하나님이 여러 가지 고난으로 요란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을 떠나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환난을 주어서 전쟁을 하게 했다는 거예요. 북이스라엘 역사를 보게 되면 계속해서 왕조가 바뀌어요. 왕이 바뀌어요. 반란이 일어나요. 그래서 왕들이 계속 바뀌어요. 남유다는 다윗의 후손들이 계속 이어서 나라가 이어지는데 북이스라엘은 계속 반란이 일어나고 또 왕이 바뀌면서 얼마나 혼란스러운지 몰라요. 하나님을 버리고 나니까 그들 자체적으로 혼란스럽고 외부적인 공격으로 인해서 끊임없이 그 나라가 힘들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북이스라엘의 이런 처참한 결과를 가져가게 된 것은 무엇입니까? 참되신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기 때문이고 제사장들을 버렸기 때문이라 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이 없는 삶은요, 혼란과 절망 그리고 하나님께서 버리시는 평안이 없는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 속에 대해 혼란이 있고 어려울 때마다 내 삶 속에 하나님을 진정으로 찾고 있는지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는지 살펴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예레미야 2장 23절은 이렇게 말하죠. 생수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을 버리고 스스로 물을 가두지 못하는 터진 웅덩이와 같은 거예요. 하나님을 버리는 인생은 어떠냐면 생수의 근원 대신 한 번도 마르지 않는 생수의 근원 대신 하나님을 버리는 인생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여기에 샘물이 매일 꾸준히 신선한 물이 나오는데 그 하나님을 버리고 나가면요, 자기 스스로 물을 가둔대요. 자기 스스로 애를 쓴다는 거예요. 근데 무슨 웅덩이요? 터진 웅덩이요. 아무리 자기 힘으로 물을 채우려고 해도요, 채울 수가 없는 거예요. 왜요? 터져 있기 때문이에요. 터진 항아리 한번 생각해 보세요. 금관 항아리. 아무리 채워도요, 고생만 실컷 하지 채워지지 않아요. 근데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뭐요? 샘물의 근원, 영원히 마르지 않는 샘물의 근원을 간직한 사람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찾는 사람 되시기 바랍니다. 생수의 근원을 얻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버리면 내가 아무리 물을 거두어도요, 터진 웅덩이가 될 수 있습니다. 그것을 성경에서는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수많은 역사와 수많은 인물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전하는 것은 뭡니까? 하나님을 찾으면 만나서 하나님께서 생수의 근원으로서 채워주시지만 하나님을 버리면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버리사 그들이 아무리 생수의 물을 가두려고 해도 터진 웅덩이가 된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두 번째로는 하나님을 찾는 자는 반드시 상급이 있다라고 말해요. 아사왕과 남유다가 100만 대군을 이기고 승리해서 돌아왔으니까 얼마나 흥분돼 있습니까? 근데 거기에서 만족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럴수록 교만하지 말고 그럴 때 더 하나님을 용기 있게 담대하게 의지하며 살라라고 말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아사왕과 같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더 믿으면 하나님께서 상급을 주신다라고 약속하고 있어요. 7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그런즉 너희는 강하게 하라. 너희 손이 약하지 않게 하라. 너희 행위에는 뭐가 있다고요? 상급이 있습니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받은 축복을요, 나중에 잃어버린 사람들이 참 많아요. 그 좋은 축복을요, 잘 유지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그것을 토대로 삼아서 아, 내 인생 가운데 이렇게 풍성한 축복을 언제 얻었나 이렇게 생각하고, 아, 이제는 이것을 누리면 되겠지라고 생각할 때가 많거든요. 이것은 토대인 거예요. 아무리 좋은 축복도 항상 하나님의 토대인 거예요. 그 위에 집을 짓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렇게 만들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말씀하기를 너희가 100만 대군을 이기고 그 많은 전리품을 가지고 왔는데 그걸로 만족하지 말라는 거예요. 강하고 담대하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으면은 하나님께서 더 큰 상급을 주겠다라고 약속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히브리서 11장 6절도 이렇게 말하죠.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상 주심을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신앙생활하면서 계속해서 중요한 것은 지속성입니다.
지속적으로 나갈수록 더 튼튼해지거든요. 운동도 마찬가지잖아요. 운동도 꾸준히 하면요, 가속력이 생긴다고 그러잖아요. 내가 지금 하는 것보다 더 가속력이 생겨서요, 더 건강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 신앙생활도요, 꾸준히 계속해서 하잖아요. 이게 S자예요. 모든 건 다 S자예요. 출발해서 시작할 때 S자는 되게 느리게 시작하잖아요. 그러나 어느 순간에 탄력을 받잖아요. 싹 올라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는 것은 뭡니까? 꾸준히 찾고 찾으면 그 안에 성숙이 있고 더 큰 상급이 있다라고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찾는 것은 선한 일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6장 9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않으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반드시 그 열매를 거두게 되는 줄 믿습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크고 위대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일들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일들입니다. 그러기에 오늘의 실패를, 오늘의 힘든 것들을 그냥 원망과 불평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일들을 바라보고 꿈꾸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특별히 내 자신을 가볍게 여기지 마세요. 늙어가면 늙어갈수록 자신의 외모도 초라해지고 삶의 지경도 많지 않잖아요. 성경은 아브라함이라든가 모세라든가 나이든 수많은 사람들을 언급하면서 그들이 더 귀하게 쓰임받는 것을 이야기하잖아요. 우리가 유명한 인물들은 다 나이 들어서요 쓰임받아요. 그래서 우리 인생을요 그렇게 보세요. 나는 아브라함이다. 75세도 안 됐잖아요. <laughs> 아브라함이다. 나는 모세다. 내 80세에 더 크게 쓰임받을 것이다. 75세에 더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부르심 속에서 쓰임받을 것이다. 이런 마음의 자세, 이런 꿈을 가지고 나가시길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더 좋은 상급으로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삶의 지경을 넓혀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